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지역사회 확산 방지와 총력 대응을 위한 유관기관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대구시 신청사 건립 예정지 주변 지역이 토지거래 계약 허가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위기 단계가 주의에서 경계로 상향된 가운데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한 대응체계 강화를 위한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29일 열린 회의에는 8개 구군 부구청장과 교육청, 경찰청, 보건의료단체장, 공항공사 등 유관기관이 참여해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효율적 대응을 위한 협조와 지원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29일 기준 대구의 확진 환자는 없었지만 국내외에서 감염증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점을 감안해 시와 8개 구군의 방역 대책반을 구성해 운영키로 했습니다. 또 구군 보건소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상담 콜센터, 의료기관 선별진료소 7곳을 운영합니다. 국가지정 입원 치료 병상도 재정비를 하고 의료기관의 대응 강화 협조 요청 등도 지속적으로 시행키로 했습니다. 대구시 의사회와 병원협회는 의심 환자를 보건소에 신고하고 경찰청과 소방안전본부도 격리 대상자의 소재 불명 시 위치 추적 등을 통해 검사 대상자의 의료기관 이송 등을 지원합니다. 지난달 22일 신청사 건립 예정지가 확정 발표됨에 따라 건립 예정지와 주변 지역이 토지 거래계약 허가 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면적은 170여만 제곱미터며 원활한 추진과 토지의 투기적 거래 성행 또는 지가 상승을 예방하기 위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10조에 따라 2025년 2월 4일까지 5년간 지정됐습니다. 허가구역 내 토지의 거래 면적이 용도지역별 주거지역 180제곱미터, 상업지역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거래 당사자는 매매계약 체결 전 달서구청의 토지거래 허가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또 허가받은 목적대로 용도별 2년에서 5년간 이용 의무가 발생하고 실수요자의 경우는 허가구역 내 토지 취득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대구시는 토지거래 허가 처리 기간 15일을 최대한 단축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향후 부동산 거래 동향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해 토지시장 안정화를 도모할 방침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설 연휴를 맞아 23일 권영진 시장이 시민들을 위해 연휴에도 상황 근무를 하는 부서를 방문해 근무자를 격려했습니다. 200여 명이 3교대 4개 조로 근무하는 CCTV 통합관제센터와 48명 2개 조로 근무하는 남산 119 안전센터를 방문해 격려금을 전달하고 격려했습니다. 날뫼북춤 보존회가 28일부터 이틀간 시민의 행복을 기원하는 지신밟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한 해의 시작인 정초와 정월 대보름에 많이 행해지는 지신밟기는 지신을 진압해 악귀와 잡신을 물리치고 마을의 안녕과 가정의 다복을 축원하는 세시 풍속입니다. 28일 오전 10시부터 시청 앞을 시작으로 시의회, 서구청, 서부경찰서, 청소년수련원, 서구문화회원, 서구국민체육센터 등을 순회했습니다. 둘째 날인 29일에는 중리동과 평리동 일대, 원곡의 시장 등 대구시 전 지역을 순회하며 지신밟기 행사를 펼쳤습니다. 지난 28일 대구 아너소사이어티 155호 회원이 탄생했습니다. 155번째 회원이 된 메트로안과 박성빈 원장은 국채보상 운동으로 대표되는 대구의 나눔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 가입을 결심하게 됐다며 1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위기 학교 밖 청소년 진로 직업체험 거점센터 대구 청소년 창의센터 꿈앤꿈에서 2020년 내일 이룸학교 드론 운영 전문인력 양성과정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과정은 드론 분야 전문인력 양성에 초점을 두고 드론 공학 이론과 운용 실습, 드론 산업 현장 견학, 인턴십 등의 내용으로 3월에서 10월까지 9개월간 진행됩니다. 모집 기간은 2월 23일까지며 직업훈련에 관심 있는 만 15세에서 24세 학교 밖 청소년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훈련비는 무료이고 출석률에 따라 식사비와 교통비를 지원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청소년 창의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전화 053-474-4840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백신이 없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예방이 최선인데요. 기침을 할 때는 옷소매로 입을 가리는 등의 기침 예절을 지켜주시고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의 개인 위생 수칙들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